안녕하세요, 꽁치입니다. 유비소프트가 top 이슈 및 커뮤니티 관심 항목을 업데이트하였습니다. 지난번 top 이슈 소식이 6월 26일이었는데요. 지난번 소식이랑 겹치는 내용도 조금 있기 때문에 겹치는 소식은 뒤쪽에서 따로 말하도록 하고 최신 소식만 앞부분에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 소식은 드론과 관련된 얘기입니다. 공격팀일 때 처음 준비 단계에서 드론으로 정찰을 하면은 방어팀의 폭탄구역을 분명히 드론으로 쳐다봤음에도 불구하고 폭탄구역이 바로 발견이 안 되는 경험을 누구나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그냥 빠르게 다른 캠으로 넘어갔다가 다시 해당 드론으로 돌아오면은 폭탄구역을 발견하는 것처럼 해결이 되지만 이게 여간 불편한 게 아니죠. 그 순간적으로 넘어갔다 오는 사이에 드론이 무방비 상태이기 때문에 간혹 가다가 드론이 터지는 경우도 있고요. 해당 버그를 완벽하게 고쳤다고 자신할 수 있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보통 이런 걸 이렇게 확신에 차게 말을 잘 안 하는데 호언장담을 하는 걸 보니 이번에는 확실하게 고친 것 같은데요. 자신이 있나 봅니다. 다음 섀도우 레거시 시즌에서 패치 예정입니다. 다음으로는 outplay 관련입니다. 지금은 방어팀이 밖으로 outpull을 하는 경우에는 타이머가 표시가 되죠. 이 타이머가 일관성이 없다고 판단해서 정확하게 표시될 수 있는 게이지 시스템으로 변경을 한다고 합니다. 또 outpull을 가능한 시간을 더 짧게 조정하려는 계획도 가지고 있지만 아직은 토론 단계라고 하네요. outpull 개선 사항은 5년차 마지막 시즌에 패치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줌 수준별 감도입니다. 제가 지속적으로 보여드린 유출 소식이 있죠. 이 유출 소식을 보셨다면 아시겠지만 다음 섀도우 레거시 시즌부터 굉장히 다양한 배율의 조준경이 새로 생깁니다. 기존의 무배율 조준경인 홀로그램, red dot, reflex 외에도 1.5배율 조준경이랑 2배율 조준경이 새로 생기고 또 기존의 ACOG 2.5배율 조준경도 그대로 운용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DMR 총기류는 3배율 scope를 가져가고 이제 칼리 같은 경우에는 12배율의 scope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scope별 마우스 감도를 조절할 수 있게 변경할 수 있는 옵션을 추가한다고 합니다. scope가 출시되는 섀도우 레거시 시즌에 함께 도입될 예정입니다. 매치 취소 피드백입니다. 지금 랭크 매치를 시작할 때 팀원이 튕기거나 숫자가 맞지 않으면 매치를 취소할 수 있죠. 현재 이미 있는 기능입니다만 튕긴 인원이 매치 취소 제재를 받는 등 개선점이 좀 필요해서 피드백을 바탕으로 개선된 버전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개선된 매치 취소 기능은 5년차 마지막 시즌에 패치 예정입니다.
이어서 폭탄 해체 장비 설치 개선 사항입니다. 흔히 디퓨저라고 불리는 폭탄 해체 장비를 공격팀이 설치를 할 때 몇 가지 문제사항이 있었죠. 아니면 이 해체 장비를 오히려 악용을 해서 숨겨서 설치하거나 아니면은 해당 구역 밖에 설치하는 방법도 있었고요. 이런저런 여러가지 문제점을 개선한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5년차 네 번째 시즌에 패치 예정입니다. 이와 비슷하게 폭탄 장비를 땅에 떨구거나 다시 회수가 힘든 장면도 연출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공격 입장에서는 방어팀이 언제 들이닥칠지 모르기 때문에 줌을 땡기고 있는 상황이어야 하는데 디퓨저 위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게 비비는데도 안 주어지면 정말 짜증나죠. 보통 이제 팀원이 죽은 경우 그 옆에서 바로 디퓨저를 주우려고 하거나 아니면 실수로 자기가 디퓨저를 F키를 눌러서 떨어뜨린 경우 이런 상황이 연출될 때가 있는데요. 이 문제는 다른 도구를 회수하는 방식처럼 상호작용을 통해서 주울 수 있도록 변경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디퓨저를 기존처럼 이제 위로 지나가는, 밟고 지나가는 형식이 아니라 무조건 상호작용을 통해야지만 주울 수 있는지는 아직 정확하게 정보가 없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방식의 변경 방법은 섀도우 레거시 미드 시즌에 패치 예정입니다. 여기서부터는 기존의 소식이랑 어느 정도 중복이 되는 얘기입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이슈들을 자세히 알고 계시는 분들께는 영상을 넘기셔도 무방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가젯이나 오브젝트의 상호작용 혹은 파괴가 일관적이지 않은 문제입니다. 섀도우 레거시 시즌에서 손본 내용을 적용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섬광 감지 개선 사항입니다. 섬광탄이 코앞에서 터졌는데 뒤돌아 있다고 영향을 전혀 받지 않는 상황이 연출될 때도 있는데요. 현재 섬광탄 시뮬레이션 작업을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빛 효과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기 때문에 잘 구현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5년차 네 번째 시즌의 패치 예정입니다. 뛰어넘기 모션 개선 사항입니다. 뛰어넘기 모션으로 인해서 불합리한 상황이 간혹 연출되죠. 더 쉽고 안정적으로 섀도우 레거시 시즌에서 변경 예정입니다. 비활성화된 대원에 대한 피드백 내용입니다. 비활성화가 안 되는 것이 제일 좋겠지만 패치를 하는 과정에서 QA팀이 미처 발견하지 못한 glitching이, 또 이런 glitching이 상당히 치명적인 경우 어쩔 수 없이 해당 오퍼레이터를 일시적으로 잠궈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잠그게 될 경우 왜 이 오퍼레이터가 잠겼는지에 대한 설명과 피드백을 개선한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섀도우 레거시 시즌부터 도입될 예정입니다. 공지 시스템입니다. 인게임에도 분명 공지 시스템이 있습니다. 한글로 설정을 해두신 분들은 알림이라고 되어 있을 텐데요. 이 알림이 업데이트를 하면 간혹 예전 알림까지 다 뜨는 경우도 있고 정작 필요한 공지는 읽기 힘든 경우가 있는데요. 실시간 팝업 시스템을 활용해서 중요한 공지나 알림의 가독성을 높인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섀도우 레거시 시즌부터 도입 예정입니다. 마지막 파트인데요. 여기서부터는 사실 언제쯤 완성될지 모르는, 아직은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거나 원인을 모색하는 단계의 개선사항입니다. 더 빠르게 해결될 수도 있고 혹은 내년까지도 기다려야 할지 모르는 내용들을 모았습니다. 일전에 이슈 소식에서 언급했던 내용들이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운드 시스템 관련입니다. 사실상 현재 물리 엔진과 동급으로 복잡한 사운드 시스템을 리뉴얼하는 작업입니다. 파편 시스템 같은 경우도 거의 1년 가까이 걸렸기 때문에 상당한 시간을 잡아먹을 것으로 예상하지만 굉장히 복잡한 작업인 것을 감안하면 참고 기다려야 제대로 된 결과물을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오디오 반전 관련된 버그입니다. 가끔 앞뒤 혹은 좌우가 완전히 반전되는 사운드 버그가 있죠. 버그가 있는 것은 분명한데 왜 이런 버그가 일어나는지에 대한 이런 원인에 대해서는 파악이 아직 안 된 것 같습니다. 재접속을 하는 것만으로 사운드 버그는 쉽게 고쳐지지만 사실상 인게임에서 게임 도중에 왜 이런 버그가 갑자기 생기는지 알아야 고칠 수 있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 구축에 조금 애를 먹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디도스 공격입니다. 최근에는 거의 디도스 문제는 PC에서 발생하지 않았죠. 콘솔도 큰 디도스 공격은 없었습니다만 혹시 또 모르기 때문에 언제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모니터링 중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치트와 해킹 문제입니다. 여러 가지 계획을 발표하고 실행한 계획들도 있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피드백을 통해서 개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직도 고tier에는 핵이 많이 보입니다. 문제는 legit 핵이 굉장히 많아서 숙련된 유저가 아니면 핵인지 파악하지 못할 정도이고, 또 핵을 사용하는 유저들도 핵쟁이들도 밴을 당하기 싫어서 상당히 <laughs> 자제를 해가면서 핵을 사용한다고 하네요. 요즘에는 고tier 뿐만이 아니라 저tier에서도 그냥 즐기기 위해서 핵을 사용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니까요. 기본적으로 가장 좋은 해결책은 배트라이가 빠른 주기로 업데이트를 해주는 게 가장 좋겠죠. 또 핵을 잡아도 MMR을 뱉어내야 하는 불합리한 롤백 시스템이 말이 많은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물론 핵에게 지기 싫어서 이를 악물고 끝까지 캐리를 해서 이기더라도 MMR을 뱉어내는 거 이제는 사실 그렇게 크게 배 아픈 상황은 아닌데, 솔직히 조금 불합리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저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 롤백 시스템 관련된 변경 사항도 검토 중이라고 하니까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으로 이 5년차 두 번째 시즌인 스틸웨이브 top 이슈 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었는데요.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꽁치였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